기본적으로 외모되지, 성격되지, 자상하지, 다정하지, 유머러스하지. 거기에 안녕하세요. 연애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피디님, 나는 솔로 27기 상철님은요, 귀한 남자예요. 모든 여자가 그 남자를 만났을 때 아마 그 앞에서 본인이 잘 보이고 싶은 생각이 들 겁니다. 왜? 왜 27기 나는 솔로 상철님이 여자들에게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고! 소위 말해 상철이는 여자들에게 그냥 숨만 쉬어도 인기 많은 남자거든.
왜요, 왜요, 왜요?
기본적으로 외모되지, 성격되지, 자상하지, 다정하지, 유머러스하지. 거기에 아, 이 남자 되게 괜찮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열 여자를 마다하지 않고 막 플러팅을 하지 않아. 본인이 호감 있어 하는 여자를 딱딱 정한 다음에 그 여자에게 호감이 있다라는 얘기들을 여자들에게 해. 그리고 나한테 호감이 있다 하는 여자에게도 딱 정리해. 아, 머리 복잡해. 친구로서 티키타카 했던 영자 역시도 나중에 살짝 고백 아닌 고백도 하거든. 물론 영고백 1차임이지만 그냥 기회만 있었으면 그걸 뚫고 들어갔었을걸. 근데 상철이가 여지를 안 주잖아.
맞아, 딱 잘라서.
근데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음.
왜 그렇게 했을까? 그런 걸 많이 경험해 본 남자야. 그래서 상철이가 더 매력적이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정말 표본적인 남자의 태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예를 들어 여자 경험이 많다라는 건 뭔가 나에게 리드를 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말하지 않아도 뭔가 알아서 척척 해줄 수 있는, 여자 경험이 많다 보면 예쁜 여자를 만나서 구애도 해봤을 거고, 아니면 자기에게 적극적인 여자지만 자기가 이성적 호감을 못 느껴서 찬 경우도 있었을 거야. 그런 경험이 많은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좀 센스 있게 여자를 리드할 줄 알거든요. 소위 말해 옷밤이라고 해야 되나? 여유야, 여유. 그 남자가 나한테 애걸복걸하지 않고 뭔가 나를 좀 안달나게 하는, 나도 그 남자에게 뭔가 도파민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뭔지 알아? 안정감이야. 여자는 있잖아, 안정감을 가진 남자를 보면 너무 좋아해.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여성은 모성애가 있기 때문에 이 남자와의 결혼을 생각한다 그러면 첫 번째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냐면 설레임이 아니라 안정감이야. 아, 이 남자에게 내가 좀 기댈 수 있겠다. 정서적, 경제적으로 좀 안정감을 얻는다 라고 하면 그 남자를 놓고 결혼 생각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남자를 만났는데 너무 도파민에 막 분비되는데 아들 같고 동생 같고 막 내가 챙겨줘야 될 것 같아. 그런 남자만 또 끌려오는 여자들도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여자 한 90%는 기본적으로는 내가 좀 기댈 수 있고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고 뭔가 이 남자와 결혼을 했을 때에는 좀 직업도 안정적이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점수를 높게 평가하는 거죠. 괜찮다라고 말하는 남자들은 대부분 안정감 있는 남자다 이렇게 느끼시면 돼요. 남자가 사랑하는 방식과 여자가 사랑하는 방식은 좀 달라. 예를 들자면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면 약간 헌신하려고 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막 의욕이 생겨. 그래서 자기가 해주려고 해. 근데 반대로 여자는 남자를 사랑하잖아? 그럼 남자의 방식으로 사랑하려고 해. 아, 남자가 나를 이렇게 챙겨주니까 나도 챙겨줘야지. 아, 남자가 나를 이렇게 배려해주니까 내가 가야지. 이걸 사랑하는 게 아니야. 남자는 날 노력하게 만드는 여자한테 호감을 느껴. 그래서 이 여자가 나를 인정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노력하게 만들어줘야 돼. 예를 들어 남자가 여자를 너무 사랑하니까 선물을 사줬어. 꽃도 사줬어. 여자도 남자를 너무 사랑하니까 남자의 방식으로 꽃도 사주고, 그렇다라고 해서 남자가 이 여자한테 넘어가진 않아. 그 사랑의 방식이 다르다는 거야. 그랬을 때 여자가 그냥 너무나 쉽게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그냥 막 너무나 적극적이야. 이런 여자에게 남자는 의욕이 생기지 않겠지. 자기가 시간이 남을 때 만나는 여자이겠지. 제가 늘 얘기 드리듯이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봐. 내가 만나고 있는 남자, 내가 썸 타고 있는 남자 한번 생각을 해봐. 그 남자의 진정성이나 진심을 알고 싶다면 그 남자가 시간이 날 때 만나는 여자가 나인지, 아니면 바쁘지만 시간을 굳이 내서라도 만나는 여자가 나인지 이것만 체크하면 됩니다. 근데 은연중에 옥순이랑 그 소주 마시는 데이트에서 상철이가 그러잖아. 나는 여자 친구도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아.
왜냐면 제가 그걸 좀 되게 싫어해요.
왜? 어느 날 갑자기 고백한대잖아. <laughs>
조금 친하게 막 하면은 고백하고 막 이러니까.
그러기 너무 좋은 스타일이거든. 왜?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없고 나에 대해서 호의적인 사람을 그냥 친구로 두는 거야. 그냥 저스트 프렌드. 그런데 그 여자들이 착각하는 거지. 왜? 상철이는 너무 나이스한 남자고 거기에 플러스 외모까지 너무 좋고 거기에 플러스 스펙까지 좋아. 그리고 소위 말해 육각형 잘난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약에 외모 기준에 이 남자가 바라봤을 때 그렇게 호감은 아니야. 근데 항상 나에게 친절해. 그리고 내가 고민 상담을 하거나 뭔가 부탁을 했을 때에도 그 행동이 나이스하다는 거지. 그러면 그 주변에 여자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여자는 남자를 이성으로 느껴. 상철이 모를까? 알고 있어. <laughs> 너무 많은 대시를 받는 소위 말해 인기 있는 남자들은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여자들이 적극적으로 오거든. 적극적으로 오고 내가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라는 명목하에 주변에 맴돌기도 해요. 언젠간 나에게 기회가 오겠지. 이런 심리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소위 말해 괜찮다 하는 남자를 만나고 싶은 여자라고 하면 그 남자가 바라보는 또는 그 남자에게 스킬적인 flirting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지. 잘난 남자를 만나고 싶은데 나도 인기 많아, 이런 스탠스보다는 진심으로 호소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옥순이가 되게 어떻게 보면 호감 가는 대화보다는 약간 진중한 대화를, 진대를 하잖아. 사실 그게 상철 입장에서 바라볼 땐 귀엽지. 그게 안 맞는다 하더라도 만날걸? 상철이가 만나자고 하면 만날 거야 아마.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왜 혼자만의 기준으로 아, 난 이런 남자 만나고 싶어, 아, 난 이런 사람과 연애하고 싶어 라는 걸 혼자 노트에 막 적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이 나에게 마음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나 너무너무 설레, 그 남자가 너무 좋아, 밤에 잠도 안 와 그러잖아? 그럼 이거 다 무시하고 만난다는 거야. 그런 것처럼 상철이란 남자가 옥순이를 바라봤을 때에는 아마 그런 순수함, 그리고 나만 바라보는 약간 진정성, 거기서 점수를 많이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정숙을 바라볼 때에는 도파민이 막 생성이 돼서 의욕은 생겨. 아, 이 여자에게 뭔가 try 해보고 싶고, 이 여자랑 대화해보고 싶고, 이 여자를 좀 바라보고 싶고, 이 여자와 티키타카 하면서 설렘도 느끼고 싶고, 이거 다 뭐야? 의욕이 생긴다는 거거든. 그건 기본적으로 도파민이 분배될 때 나오는 행동들이에요. 자, 남자가 여자에게 호감을 느끼잖아. 그러면 절대 지루해하지 않아. 어떤 느낌이 들어? 의욕이 막 생겨. 그리고 플러스 뭐가 생겨? 삶의 즐거움이 생겨. 그래서 오늘은 상철이를 놓고 매력적인 남자의 태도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 제 얘기에 공감을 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연애 읽어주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의 눈빛 속에.